오늘도 괜히 마음이 무거운 날이 있으셨죠. 아무 일도 없었는데 괜히 불안하고 별말 아닌 말에 괜히 마음이 쓰이고 걱정은 줄어들지 않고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그럴 땐 부처님께서 들려주신 한 이야기를 떠올려 보면 좋습니다. 아주 오래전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조용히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요즘 너무 많은 걱정에 눌려 살고 있습니다. 미래가 불안하고 지금 하는 일이 잘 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사람들 시선도 신경 쓰이고 밤에도 쉽게 잠이 오질 않습니다. 이 걱정들을 어떻게 없애야 할까요? 그러자 부처님은 아무 말 없이 무거운 바위 하나를 가져오셨습니다. 그리고 제자에게 그것을 들어보라고 하셨지요. 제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바위를 들었습니다. 묵직한 무게에 얼굴을 찌푸리며 애써 버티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무겁느냐? 네, 아주 무겁습니다. 잠시 후 다시 물으셨습니다. 지금은 어떠냐? 점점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편해지겠느냐? 그냥 내려놓으면 됩니다. 그렇다. 걱정도 마찬가지다. 쥐고 있을수록 무겁고 내려놓으면 가볍다. 우리는 걱정이라는 바위를 괜히 끌어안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걱정 그 자체는 무겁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계속 붙들고 있으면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처음엔 작은 불안이었지만 계속 곱씹고 상상하고 확대하다 보면 마음 한켠에 돌덩이처럼 자리 잡고 맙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내려놓는 연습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손에 바위를 쥔 채로 이거 왜 이렇게 무거운가요? 를 묻는 건 소용이 없습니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저 내려놓기만 해도 가볍게 살 수 있는데 우리는 괜히 붙잡고 괜히 되새김질하고 그러다 마음만 더 피곤해지지요. 또 다른 날 한 남자가 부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세상은 왜 이렇게 고통스럽기만 한가요? 머릿속은 온통 혼란뿐입니다. 왜 이렇게 반복해서 힘든 일을 겪는 걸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지금 독이 묻은 화살에 맞았다고 생각해보아라. 화살은 깊이 박혔고 시간이 갈수록 고통이 심해진다. 그런데 그대는 화살을 뽑기 전에 이렇게 말한다. 이 화살을 쏜 자는 누구인가? 그는 어떤 계급이었는가? 화살촉은 무엇으로 만들어졌는가? 이 독은 북부에서 온 것인가? 남부에서 온 것인가? 화살대는 뽕나무인가? 대나무인가? 그런 질문을 계속하다 보면 결국 그대는 화살을 뽑기도 전에 죽고 말 것이다. 이 이야기는 어리석은 자의 독화살이라 불립니다. 많은 이들이 고통의 원인을 먼저 밝히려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건지, 왜 나만 반복해서 힘든 일을 겪는 건지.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고통이 닥쳤을 땐 분석보다 놓아버림이 먼저다. 지금 가장 먼저 할 일은 내 몸에 박힌 화살을 뽑는 것입니다. 누구 탓인지, 왜 생긴 건지 따지기 전에 나를 괴롭히는 그것을 놓는 것, 그것이 먼저입니다. 우리의 걱정도 그렇습니다. 어떤 건 이미 지나간 일이고 어떤 건 아직 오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걱정을 붙들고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걱정이라는 화살을 맞고도 그 이유만 묻다가 상처를 더 깊게 만들기도 합니다. 어쩌면 진짜 괴로운 건 걱정거리 자체가 아니라 그 걱정을 놓지 못하는 습관일지도 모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활을 간직하는 것은 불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다. 그 불은 결국 내 손을 댄다. 걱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걱정을 쥐고 있으면 나 자신이 타버립니다. 내 마음이 먼저 다치고 삶이 그 재 속에 묻힙니다. 걱정에게 말해보세요. 그래, 내가 잠깐 왔다가 나를 흔들 수는 있어도 내 마음에 눌러앉을 수는 없어. 한 걸음 옆으로 비켜서면 걱정도 어색해져서 떠나갑니다. 세상의 모든 생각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이 어지럽고 복잡할수록 세상도 복잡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고요하면 같은 세상도 다르게 느껴집니다. 바람은 그대로인데 내 마음의 파도가 잔잔하면 세상이 맑게 비춰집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고요하다. 걱정을 없애는 가장 쉬운 방법은 걱정을 없애려 애쓰지 않는 것입니다. 괴롭다고 밀어낼수록, 불안하다고 싸울수록 오히려 더 커지기 때문입니다. 놔두면 흐르고 놓으면 사라집니다. 손에 물을 쥐고 있으려 하면 흘러내리지만 손을 펴면 그저 맑은 물처럼 스며듭니다. 인생도 그러합니다. 어차피 지나갈 것들 너무 붙들지 마세요. 붙들고 있으면 상처로 남고 놓으면 배움으로 남습니다. 웃으면 걱정이 도망가고 내려놓으면 마음이 밝아집니다. 오늘 하루도 자꾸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었다면 그건 어쩌면 당신이 화살을 뽑기보단 다지려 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어떤 일이든 어떤 걱정이든 가장 먼저 할 일은 그 걱정을 쥐고 있는 내 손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평화는 바깥이 아니라 그 손을 내려놓는 순간에 이미 와 있었을지도 모르니까요. 그러니 오늘은 말없이 가만히 손을 펴보세요. 그 속에 꽉 쥐고 있던 걱정을, 화살을, 그 무거운 바위를 조용히 그냥 내려놓는 겁니다. 그러면 어느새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 있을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